한글 문서에다가 여기 제목을 적을게요. 한일 컴퓨터 학원 찾아오시는 길 하고 엔터까지 쳐놓을까요? 제목을 나중에 꾸며도 되고 먼저 일단 제목이니까 좀 크게 꾸미겠다. 그것도 괜찮아요. 자, 그럼 제가 이 제목 부분을 그래도 제목이니까 한 20포인트 정도 크게 하고 싶어요. 그럼 블록 지정하시고 글씨 크기를 20포인트를 줄 테고요. 글씨체도 제목에 알맞은 내가 원하는 글씨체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글씨를 바꿀 수가 있죠. 한번 제목 부분이니까 내가 어떻게 꾸밀지 한번 바꿔보세요. 만약에 내가 가운데 정렬하겠다라고 한다면 여기 블록 지정하시거나 여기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해서 두셔도 돼요. 어쨌든 우리가 이따가 여기 밑에다가는 캡처한 지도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한일컴퓨터학원 찾아오시는 길 하고 나서 여기 끝에서는 엔터를 쳐서 밑으로 내려가셔야 된다는 게 일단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가운데에 놓으셔도 되고 내가 왼쪽에 놓는 게 좋다. 왼쪽에 놓으셔도 돼요. 어찌됐건 간에 제목을 적고 엔터 치시는 것까지는 해두셔야 됩니다.
글씨체는 이거 뭘로 하셨어요?
맘대로 하셔도 돼요. 지금 제가 한 거는 한컵 윤채를 골랐지만 마음에 드시는 글씨체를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맘대로 해도 될까요? 크기는요?
크기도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되지만 저는 20포인트 정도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 똑같이 하실 분은 제가 지금 한 거는 얘를 그냥 한컵 윤채를 골랐었고요. 그리고 글씨 크기는 20포인트를 잡아놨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 길자 뒤에다가 커서 놓고 엔터까지 쳐주시면 돼요. 한 번 더 뛰시려면 또 한 번 엔터 치면 이렇게 좀 뚝 떨어져서 나오겠죠? 그거는 본인 취향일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글자만 좀 적어주세요. 이렇게까지 해서 엔터까지만. 그러면 일단 학원 약도를 넣을 거니까 인터넷을 들어갈게요. 인터넷 창에 네이버로 가신 후에 네이버에 여기 중간에 보면 지도라고 보이시죠? 요걸 눌러주세요. 지도 클릭. 그래서 네이버 지도가 이렇게 들어오게 해주시고 여기 장소 검색하는 데에다가는 한일 컴퓨터 학원을 쳐주십니다. 하고 엔터까지만 쳐주세요.
한글창에서 입력해 보시면 스크린샷이 있었죠.
선생님, 이거 한글창.
네. 자, 입력의 스크린샷을 눌렀을 때 화면 캡처를 누를게요. 화면 캡처 해서 영역을 왼쪽 상단에서부터 오른쪽 하단으로 적당하게 끌어서 잡아주시고 놔주시면은 이렇게 약도가 가져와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1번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길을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입력에 제가 활용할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있는 다각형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줄, 두 번째 칸에 있는 다각형 이렇게 생각해도 되긴 하겠네요. 자, 입력의 다각형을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위치를 클릭, 두 번째 위치를 클릭, 세 번째 위치를 클릭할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온 게 맞으니까 이제 ESC 누르시면 이렇게 그려져요. 자, 근데 얘가 흰색으로 여기가 채워진 게 좀 이상해 보이죠? 요거 없앨게요. 다시 아까 그린 요 도형을 클릭해 보세요. 그럼 이렇게 사각형 상자 같은 게 보이는 게 개체 선택이 된 거고요. 이때 요 위쪽에 보면 여기 도형 툴이 선택이 돼 있을 거고 여기 이제 도형에 대해서 설정하는 창이 있어요. 요게 채우기 색인데 채우기 색은 색 없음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선색인데 선색은 우리 빨강으로 할까요? 파랑으로 할까요? 파랑?
빨강이요.
빨강? 알았어요. 빨강으로 할게요. 관우님 말대로. 그럼 빨간색. 근데 너무 얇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 스타일의 선 굵기도 한 1mm 할까요? 자, 우리가 화살표를 그릴 건데 시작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여기가 시작점, 여기가 끝점이죠. 그래서 화살표를 넣을 때는 여기 선 스타일의 화살표 모양. 자, 여기서 요 왼쪽이 시작점이고 오른쪽이 끝점이에요. 나는 시작은 아무것도 없게 하고 싶고 끝부분은 이렇게 화살표를 달고 싶으니까 요 모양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그려지겠죠? 자, 강조시킬 부분. 내가 도착지가 여기니까 이 부분에다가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싶으면 여기 입력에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원이죠. 그래서 타원을 고르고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다시 도형 툴로 가서 이 원도 지금 안쪽은 보이게 하고 싶고 바깥에는 빨간색으로 좀 두껍게 1mm 정도 테두리를 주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채우기 색은 색 없음, 면색은 빨간색, 그 다음 선 스타일은 선 굵기를 아까와 같이 1mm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원이 그려졌겠죠? 원의 위치는 적당하게 맞추시면 됩니다. 자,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자, 여기까지 하고 조금만 욕심을 내볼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인 건 알겠어요. 이렇게 가는 건 알겠는데 여기가 몇 분이나 걸릴까요? 예를 들어서 뭐 중곡역 뭐 7분 거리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대원여고가 있긴 한데 이 근처라는 거를 여기다 표시를 해주고 싶어요. 그때 우리가 뭘 이용할 수 있냐면 글씨를 써줄 수가 있는데 이 그림 위에다 글씨 쓰는 걸 뭐라고 했어요? 글상자. 기억하시죠? 네, 언제 봤느냐 한다면 우리 책에서는 챕터 17에 보시면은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에 명언문서 만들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글상자 활용했었어요.
몇 페이지요?
굳이 페이지로 말씀드린다면 챕터 17 부분의 모임장소 안내판에서도 쓰였는데요. 129페이지가 글상자 삽입하기에 대한 내용이었고 이거에 대한 관련된 예제로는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니까 131페이지의 내용도 관련된 페이지가 되겠네요. 어찌됐건 간에 글상자를 우리가 요 그림 위에다가 나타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력에 요 첫 번째 있는 요게 글상자예요. 가로 글상자를 선택하시고 끌어서 크기를 내가 원하는 만큼을 놔요. 그리고 여기다가 적을게요. 중곡역 7분 거리 1번 출구 대원여자고등학교 맞은편 큰 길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알아보기 쉽게, 그러니까는 이제 어떤 사람한테 소개를 시켜준다 그러면은 뭐 직진하시다가 꺾어 들어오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적으셨을 수도 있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글씨를 적었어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색깔을 채우기 색을 뭐 노란색이나 조금 눈에 띄는 색깔로 칠해주시면 눈에 좀 띄어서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일단 다 만들었거든요. 그죠? 근데 얘가 이 약도가 조금 큰 것 같다 또는 좀 작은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얘를 줄이거나 늘리겠죠. 그랬을 때 이 그림만 선택하고 늘리거나 줄이게 되면은 완전 다 틀어져요. 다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그죠? 자, 다시 제가 되돌릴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크기를 아까처럼 한꺼번에 조금 작게 한다든지 하려면 어떡하느냐? 얘네들이 원래는 지금 그려놓은 글상자나 이 도형들이 다 개체거든요. 그럼 개체들이 묶어져 있어야 한 번에 크기를 줄이거나 늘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선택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배경을 찍었고 Shift를 누르시면서 여기 지금 선을 찍고 여기 지금 동그라미를 찍고 글상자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개체들이 모두 선택이 됐을 거예요. 아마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을 때 우리가 그때는 이제 화살표 한 개만 그려봤잖아요. 그러니까 도형하고 화살표 한 개 정도만 생각했다 보니까 아마 요거를 기억을 못 하셨던 것 같은데요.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그때는 이제 그리는 게 아직 좀 서툴렀고 지금은 그래도 조금은 익숙해진 상태라 제가 일부러 좀 여러 개 그려봤어요. 자, 다시 설명드리면 그림 선택되어 있는 상태로 Shift예요. 누르시면서 요 선 찍고 요 원 찍고 글상자 찍으면 개체가 모두 선택이 됐죠. 이 상태로 요 도형에 보시면 그룹 있어요. 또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면 개체 묶기 있어요. 요걸 눌러주세요. 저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개체 묶기를 좀 좋아하고요. 단축키라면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을 지으셔도 됩니다. 어찌됐건 오른쪽 마우스 버튼 개체 묶기도 되니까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봐요. 개체에 입력된 개체 설명문이 사라집니다. 실행할까요? 실행 누르면 이게 이제 하나의 개체가 됐기 때문에 크기를 줄이거나 늘릴 때 같이 조절이 되는 거 보이시나요?
네.
네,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그럼 다시 개체를 좀 풀어야겠네요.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개체 풀기 하면 개체가 풀려져요. 그때 되면 얘를 다시 옮긴다든지 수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체를 묶을 때는 개체가 선택돼 있어야 됩니다. 이 그림을 먼저 일단 제가 클릭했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Shift를 누르시면서 클릭하는 거예요.
원도 Shift를 누르시면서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글상자도 역시 Shift를 누르면서 클릭하시면 이 도형 개체들이 모두 선택이 되었죠. 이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 개체 묶기. 그럼 이게 하나의 개체가 돼서 이동을 한다든지 크기 조절을 한다든지 내 맘대로 수정해서 맞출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네. 만약에 이제 모바일로 보낸다라고 했을 때 다른 방법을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한글 파일로 돼 있으면 한글 문서, 한글 뷰어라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야만 얘가 열리거든요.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때 PDF 파일이나 아니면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할 거예요. 저번 시간엔 PDF로 저장해봤고 오늘 이미지로 저장해 볼까요? 그러면 얘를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또는 저장하기를 누릅니다. 왜냐면 우리 어차피 그냥 문서를 새로 열어서 작업한 거기 때문에 얘나 얘나 똑같아요. 저장을 누르나 다른 저장이나 하나. 자, 어쨌든 저장을 하시는데 그래도 원본이 있어야 수정을 할 수 있을 테니까 저희 원본은 저장 한번 할게요. 문서에 본인 이름 폴더에 바탕화면에서구나. 바탕화면에 본인 이름 폴더에 일단은 원본은 그대로 저장 한번 하시고요. 왜냐면 수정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PDF 파일이나 JPG 파일은 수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원본을 하나 저장해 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 파일에서 이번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저번 시간엔 파일 형식을 PDF로 저장했다면 이번엔 내가 그림으로 하겠다. 그럼 JPG로 저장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PDF 문서로 저장하고 싶으면 PDF 문서로 파일 형식을 잡으시면 되고, 만약에 이거를 그림으로 저장하고 싶으면 JPG로 맞추시면 되겠죠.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하는 거는 저번에 PDF로 했었으니까 JPG로 저장해 볼게요 라고 한 거예요. JPG를 고를게요. 그러고 저장을 누르면 아까 이 제 이름 폴더에 한일컴퓨터학원 찾아오시는 길.jpg 파일이 저장되겠죠?
바탕화면에서요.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그거는 저장하시는 경로에 대한 거니까.
금방 말씀하신 거. PDF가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한일컴퓨터학원 찾아오시는 길.
자, 저장하실 때 파일에서 다른 이름을 저장하잖아요.
네.
그쵸? 이 위에서 보면 이게 이제 저장 위치예요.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여태까지 많이 저장해 봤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 들어요.
네.
이만큼을 다 하신 거예요. 저랑 함께 했었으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건 저장 위치는 이해를 하셨다라고 일단 보이고요. 파일 이름은 그대로 쓸 거잖아요.
네.
이 밑에 보여요. 파일 형식.
네네.
한글 문서 HWP가 원래 기본이지만 얘를 눌러서 내가 PDF로 하려면 PDF로 저장하시면 되고, 얘를 눌러서 내가 그냥 이미지로 하고 싶으면 JPG로 저장하시면 돼요. 지금은 제가 JPG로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JPG 이미지를 고른 뒤에 저장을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